자, 그러면 이제 직장 내 성희롱 피해를 당한 입장에서는 큰 틀에서 민사상 손해배상 청구, 형사고소 이렇게 크게 생각해 볼 수 있겠어요. 기본적으로 이거는 불법행위에 해당해요. 불법행위에 해당하기 때문에 가해자에게 손해배상 청구, 불법행위에 따른 손해배상 청구를 할 수 있고, 그럼 회사에까지 손해배상 청구를 할 수 있는가? 이제 이게 문제가 되는데, 요걸 사용자 책임이라고 하거든요. 근데 과거 오래전부터 이 직장 내 성희롱 관련해서 회사까지 책임져야 되는가에 관련해서는, 안녕하세요. 나는변호사다 김세라 변호사입니다. 이제 직장 내 성희롱 관련해서 여러 가지 법적 분쟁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영상은 직장 내 성희롱이 도대체 무엇이고, 그러면 발생했을 때 어떤 대처를 할 수 있을까? 이런 부분들을 보겠습니다. 일단 직장 내 성희롱은 직접적인 형법의 처벌 규정은 없어요. 기본적으로 남녀고용평등법, 양성평등기본법 이제 이런 것들에 직장 내 성희롱의 정의가 나와 있는데, 큰 틀에서는 직장에서 그 지위를 이용하거나 업무와 관련해서 성적 언동을 하거나 또 그런 성적 언동을 따르지 않았다고 해서 근로조건이나 고용환경에 불이익을 주거나 또 따랐다고 해서 이익을 주는 그런 것들을 통틀어서 직장 내 성희롱이라고 합니다. 직장 내 성희롱 행위의 예시는 포옹하거나 뒤에서 껴안는 등의 신체적 행동, 가슴이나 엉덩이 등 신체 부위를 만지는 행동, 안마를 강요하는 행위, 음란한 야한 농담을 하거나 외모에 대한 성적 비호나 평가를 하는 행위, 회식 자리에서 무리하게 옆에 앉아서 술을 따르도록 강요하는 행위, 음란한 사진이나 영상을 보여주는 행위, 이런 것들도 다 직장 내 성희롱에 해당할 수 있어요. 자, 그럼 이렇게 직장 내 성희롱 행위가 발생하면 어떻게 대처를 해야 되는가? 기본적으로 이 남녀고용평등법에서는 몇 가지 사항을 두고 있어요. 기본적으로 사업주는, 사업주, 사업주는 직장 내 성희롱을 하면 안 되겠죠. 사업주나 뭐 근로자 다 마찬가지예요. 직장 내 성희롱 하면 안 되고, 직장 내 성희롱 피해를 당했다고 생각하면은 누구라도 사업주에게 신고를 할 수 있어요. 나 이렇게 피해를 당했다. 신고를 하면 이 사업주는 지체 없이 사실조사를 해야 됩니다. 사실조사를 하는 기간 동안 필요하다면은 근무장소 변경과 같은 필요한 조치를 취해줘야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뭐 당분간은 집에서 재택근무를 해라 이런 식을 말하는 거죠. 이제 조사를 했습니다. 조사를 해서 사실 확인을 해보니까 실제로 그런 사실이 있는 것 같다라고 하면은 해당 가해자에 대한 징계를 해야 돼요. 이제 참고로 이 징계는 형사처벌은 아니에요. 그냥 회사 내에서 징계를 하는 겁니다. 그래서 이제 경우에 따라서는 내가 직장 내 성희롱을 하지도 않았는데 징계를 받게 됐다거나 아니면 한 거에 비해서 너무 과한 징계가 나왔을 때는 이제 징계에 대한 별도의 소송을 진행을 하시면 되고, 자, 이건 참고 사항입니다. 자, 그러면 이제 직장 내 성희롱 피해를 당한 입장에서는 큰 틀에서 민사상 손해배상 청구, 형사고소 이렇게 크게 생각해 볼 수 있겠어요. 기본적으로 이거는 불법행위에 해당해요. 불법행위에 해당하기 때문에 가해자에게 손해배상 청구, 불법행위에 따른 손해배상 청구를 할 수 있고, 그럼 회사에까지 손해배상 청구를 할 수 있는가? 이제 이게 문제가 되는데, 요걸 사용자 책임이라고 하거든요.
근데 과거 오래전부터 이 직장 내 성희롱 관련해서 회사까지 책임져야 되는가에 관련해서는 대법원에서는 조금 부정적으로 봤어요. 왜냐하면 사용자 책임이라는 것은 적어도 사무집행 관련 있는 행위를 했고 거기에 대해서 무슨 피해가 발생했을 때 회사가 책임을 지는 건데, 근로자가 성희롱 한 것까지 이거를 사무집행행위, 업무적인 행위로 볼 수 있을 건가? 근데 최근에는, 과거에는 좀 인정을 안 했는데 최근에는 사무집행 관련성을 좀 넓게 외형상 좀 관련이 있는 걸로 보여지는 행위에 포섭을 시켜서 직장 내 성희롱이나 이런 것들에 대해서도 사용자 책임을 인정하는 추세에 있긴 하다. 이건 좀 검토를 해볼 필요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직장 내 성희롱이라는 거는 성희롱 행위 자체를 처벌하는 형사처벌 규정은 없어요. 그러니까 요거는 징계사항입니다. 사내 징계사항이에요. 근데 경우에 따라서는 징계 조치가 어떠한 형사처벌이나 범죄 전력보다 자유 제한의 정도를 크게 주는 경우도 있, 어요. 그러니까 이럴 때는 종전에도 말씀드렸지만 좀 내가 하지도 않은 거를 징계를 받았다거나 한 거에 비해서 과도한 징계를 받았을 때는 징계에 관한 소송을 별도로 검토해 보셔야 되고, 이제 뭐 언어적으로 어, 미스김 오늘 이쁘네, 오늘 저녁에 나랑 술 한잔 하고 갈래? 회식 끝나고 이런 경우도 많아요. 회식 끝나고 술 먹고 모텔 같이 갔다 가자. 이런 것도 다 직장 내 성희롱이거든요. 근데 이렇게 언어적으로만 하고 실제로 어떤 행위를 하지 않았으면 강제추행도 아니고 뭐 강간도 아니고 준강간도 아니고 아무것도 아니에요. 근데 경우에 따라서는 이런 언어적 행동을 함에 더 나아가서 실제로 만졌다거나 실제로 뭐 엉덩이를 만졌다거나 실제로 했을 때는 강제추행죄나 준강간, 준강제추행 해당할 수가 있겠습니다. 그럴 때는 형사 고소 가능하고, 이제 그런 언어적으로 한 것이 신체적 접촉은 없었지만 언어적 멘트가 모욕이나 명예훼손에 해당할 때는 명예훼손이나 모욕죄로 고소할 수도 있어요. 다만 이렇게 이런 것들은 성희롱 자체를 고소하는 게 아니라 그것이 또 다른 범죄가 됐을 때 그걸 고소할 수 있다 라고 이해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오늘도 이렇게 시청해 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